깜짝 놀래가지고 나 지금 뒤에 쳐다보니까 바둑이가 나타났네. 살그머니. 어이구, 바둑이가 한 일주일 만에 나타났어. 어이구, 어이구, 우리 바둑이 오래간만에 나. 음, 바둑이 잘 있었어? 추워서 안 나왔지 그동안? 응, 응, 맛있는 거 줄게. 응, 맘마 먹자. 빨리 맘마 먹자. 배고파. 추워서 안 나왔지? 난 너 잘 있는 줄 알았어. 추워서 안 나온 건줄 알았어. 계속 내가 아침 저녁 와서 너를 몇 번씩 불러도 안 나오고, 한 지금 또 삼 일째 새끼들은 안 보인다. 엄마 골디는, 엄마 바둑이는 한 일주일 만에 나타난 거고 지금. 아이고 자식. 그래서 어디서 뭘 좀 먹었나 보다. 뭐 그렇게 빠지진 않았네. <laughs> 사냥했냐 사냥? <laughs> 아이고 이쁘라. 이쁘라, 맘마 먹어 이제. 빨리 맘마 먹어. 우리 아이고 이쁘라, 우리 이쁘리. 눈곱 제거 해줬더니 깨끗하다. 응, 빨리 먹어 맘마. 저기까지. 근데 이제 따라왔으니까 반갑지? <laughs> 바둑이 맛있는 거 하나 더 줘. 바둑아 이거 먹자. 바둑아 이거 먹어. 아니 세련되게 먹어. 세련되게. 깨트려 먹, 깨먹는 게 아니야 이거. 어, 깨먹는 게 아니라니까. 자, 자. 아이고 이쁘라 우리 하, 바, 바둑이. 아이고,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. 오래간만에 먹었네 우리 바둑이. 응. 이제 빠, 늦지 마. 이제 한 이, 삼 일만 고생하면 돼. 응. <laughs> 됐다, 됐다. 이거 다 줄게. 응. 응. 아, 응. 바둑아 맘마 먹고 물도 먹어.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. 오래간만에 나타나서 반갑네. 배가 고팠나 봐. 내가 부르기 전에 슬그머니 나타나가지고 오는 걸 못 봤어 내가. 뒤돌아서 보니까 와 있어. <laughs> 아이 자식. 그렇게 불러도 안 나타난 놈이. <laughs> 내가 일주일 동안 계속 너 불렀잖아. 그래도 안 나오던 놈이 오늘 아침에는 <laughs> 부르지도 않았는데 배가 고팠나 봐. 그냥 슥 나타난 거야. 식당에서 봤어. <laughs> 좌우지간 반갑다. 이거 맘마 많이 먹어. 여기도 있, 있는 거 다 먹어 네가. 너 할머니도 오셨다. 저 물 먹고 가. 바둑아 물 먹고 가야지. 응, 바둑아 들어갈. 응, 바둑아 물 먹고 가자. 다 먹었어 맘마? 응. 아이고 발 시려. 어, 발 시려. 발 시려. 발 털었어. 바둑아. 응. 바둑아 가서 맘마 물 먹어. 내려갈래 바둑이? 어디로 갈래? 응, 그래. 이쁘다 우리 바둑이. 이쁘다 바둑이. 바둑이 나타나서 다행이다. 고맙다 이놈아.